윈도우 텐 피씨에서는 엑스피에이 콘텐츠 서비스를 통해 Xbox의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들을 따라해보세요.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만들기 위해 다음 사이트로 이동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 있으신 경우에는 기존 계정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계정 만들기를 클릭해주세요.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은 사용하고 계신 이메일 주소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엠에스 계정에 사용하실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신 후 동의하고 계정 만들기를 클릭해주세요. 입력하신 이메일로 전송된 코드 번호를 확인하시고 입력해주세요. 입력하셨다면 다음을 클릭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게임 코드를 사용하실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게임 코드를 사용하기 위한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스토어 앱을 실행시켜 주세요. 스토어 앱은 작업 표시줄에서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스토어 우측 상단의 검색창 왼쪽에 내 프로필을 클릭하시고 드랍 메뉴 중 코드 사용을 클릭하세요. 다음의 페이지에서 코드 입력을 클릭하세요. 제공받은 스물다섯 자리의 코드 번호를 입력합니다. 사용을 누르시면 해당 계정의 게임이 귀속됩니다. 한번 사용한 코드는 재사용이 불가능하오니 이 점 확인 바랍니다. 제공받은 게임을 다운로드하기 위해 스토어로 돌아갑니다. 다운로드를 위해 타이틀 이미지 우측의 관리를 클릭하셔서 내 라이브러리로 이동합니다. 게임란에서 지금 코드를 사용해 구매한 콘텐츠를 찾아 우측의 다운로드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게임을 설치할 디스크를 선택한 후 설치를 클릭해 다운로드를 시작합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자동으로 설치되니 잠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게임의 설치가 완료되었다면 게임 실행을 위해 윈도우 키를 누르고 Xbox 앱을 실행합니다.
다음과 같이 진행되면 사용자 나이 확인을 진행합니다. 이 작업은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사용자의 연령이 확인되지 않으면 피씨에서 Xbox 앱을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웹 브라우저에서 표시된 유알엘로 이동해 주세요. 검색창 우측의 본인 계정 아이콘을 클릭하세요. 진행을 위해 프로필을 생성합니다. 동의함을 클릭하세요. 본인의 엠에스 계정으로 로그인해 주세요. 다음과 같은 화면이 열리시면 Confirm Age를 클릭해 주세요. 본인의 아이핀 정보를 입력해 인증해 주세요. 아이핀 인증이 완료되셨으면 다시 Xbox 앱으로 돌아가세요. 게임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Xbox 메인 화면에서 왼쪽 상단에 있는 메뉴 아이콘을 클릭하신 후 drop 메뉴 중 내 게임을 선택합니다. 설치한 게임을 눌러 게임을 실행합니다. 이제 윈도우 텐 피씨로 Xbox의 게임을 즐겨보세요. 엑스피에이 콘텐츠는 피씨에서 실행 시 높은 사양을 요구하며 시스템 요구사항을 충족한 경우에만 정상적인 게임 실행이 가능합니다. 요구사항 옆에 보이는 녹색 체크 표시는 요구사항에 충족한 경우를 뜻하며 빨간색 X 표시는 피씨 사양이 요구 조건에 충족하지 못하다는 걸 의미합니다. 엑스피에이 콘텐츠의 구매와 다운로드에 앞서 반드시 시스템 요구사항 충족 여부를 확인해주세요. 엑스피에이 콘텐츠는 한 번의 구매로 피씨와 Xbox 콘솔에서 모두 플레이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구매하신 게임을 Xbox 콘솔로 즐기시고 싶다면 따라해보세요. 우선 Xbox 메인에서 우측에 있는 내 게임과 앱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 왼쪽 내비게이션 바에 설치 준비 완료를 선택하세요. 원하는 게임을 선택해 설치하신 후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